고난주간 금요일입니다. 금요일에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히셨습니다. 오전 아홉 시에 골고다 언덕에서 십자가에 못 박히셨습니다. 오후 세 시에 운명을 하셨습니다. 십자가의 형벌은 사형제도에서 가장 잔인한 형벌이었습니다. 사람을 손과 발에 못 박아서 십자가에 매달아 놓는 형벌입니다.
사람의 체중이 손과 발에 실리게 되죠. 손과 발이 감당할 수 없어서 찢어지게 됩니다. 이런 손과 발이 찢어지는 이런 고통을 느끼게 하죠. 그리고 또 이러한 고통은 심장까지 영향을 줘서 심장이 터질 듯한 이런 고통을 느끼게 합니다. 그래서 십자가의 형벌은요, 인간이 느낄 수 있는 이런 최고의 고통을 느끼게 하고요, 천천히 죽어가게 하는 형벌이 바로 십자가의 형벌인 것이죠. 오늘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의 그런 고난을 받으시면서 큰 소리로 외치셨습니다. 사십육 절에 보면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라고 이렇게 외치셨습니다. 이 뜻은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라는 이런 뜻을 이렇게 가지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얼마나 고통 중에 있는가를 알 수 있는 말씀입니다. 어, 시편 이십이 편에 보면은 고난받는 메시아의 그런 고통 이렇게 예언되어 있습니다. 시편 이십이 편에 보면은 고난받는 메시아가요, 육체적으로 또 마음적으로 영적으로 어떠한 상태인가를 잘 말해주고 이렇게 있습니다. 어, 육체적인 이 고통은요, 어, 고난받는 메시아의 그 몸이 물같이 내려갔다라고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자신의 고통이 얼마나 심한지 자신의 그런 모든 뼈를 다 셀 수 있다라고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의 몸은 질그릇 같다라고 했습니다. 질그릇은 건들면 그냥 깨져버리죠. 몸이 완전히 건조해져서 건들면은 깨질 것 같은 이런 몸의 상태가 되는 것입니다. 입은 말라서요, 혀가 천장에 붙었다라고 이렇게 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마음적으로도 큰 고통을 어, 받는다라고 예언되어 있습니다. 메시아가 고난받을 때 황소같이 고집이 센 사람들 주위에 그래서 예수님이 둘러싸여서 고난받는다. 또 어, 먹이를 찾는 울부짖는 사자들의 입을 가진 자들에 의해서 둘러싸여져 있다. 또 악한 자들이 손과 발을 찌른다 라고 이렇게 시편 이십이 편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육체적으로 굉장한 고통을 느끼는데 마음적으로도요, 그 주위에 수많은 악한 자들이 예수님을 대적하고 조롱하고 그 마음을 힘들게 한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그 영적인 부분도 시편 이십이 편에 보면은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라는 이런 외침을 하셨는데 시편 이십이 편 일 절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형벌을 받는데요. 가장, 가장 아픈 것은 뭐냐면 바로 하나님과의 영적인 이런 단절인 것이지요. 하나님께서는요, 십자가의 형벌을 받으시는 이런 예수님을 외면하셔야만 됩니다. 하나님과 죄인은 가까이 할 수 없는 이런 것이죠. 예수님이 우리가 받을 이런 죄의 형벌을 대신 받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요, 이런 죄인들을 불쌍히 여기지 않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형벌 받으실 때 하나님은 예수님을 가까이 할 수가 없는 것이죠. 하나님으로부터 철저하게 외면을 당해야 되는 것이죠. 이런 것에 대해서 우리 예수님은 많이 힘드셨던 것이죠. 근데 시편 이십이 편에 보면은 그런 중에서도 메시아는 하나님만을 이렇게 바라보게 됩니다. 우리 예수님도 십자가에서 고난받으실 때요, 어, 비록 하나님으로부터 외면을 받고 있는 중으로 형벌을 받고 고난받고 있지만 예수님은 하나님만 바라보았어요. 하나님의 구원을 바라보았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을 구원해 주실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뿐이거든요. 그래서 예수님은요, 비록 하나님이 외면할지라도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의지하는 이런 고난을 받는 이런 시간을 이렇게 가진 것입니다. 그 예수님의 그런 순종의 모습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이지요. 우리는 삶 가운데서요, 어려움이 닥치면 우리가 때로는 불평하기도 합니다. 때로는요, 원망하기도 하죠. 하나님, 나에게 왜 이런 어려움을 주십니까? 하면서 하나님을 또 때로는 원망하기도 합니다. 아, 나중에 시간이 지나고 나면요, 이런 부분이 참 아쉽죠. 또 후회가 되기도 합니다. 내가 왜 삶의 어려운 그 시간에 하나님 앞에 왜 원망하고 왜 불평했을까?
그 고난의 시간에 그 예수님과 같이 하나님만 바라보고 또 하나님의 구원을 이렇게 소망하며 기대하는 인내와 오래 참음의 시간을 왜 갖지 못했을까? 라고 하면서 이렇게 후회하기도 합니다. 어려움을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고는요, 또한 어려움을 해결해 주실 분이 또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그래서 어려운 이 시간에요, 오히려 하나님을 더 바라보고 하나님의 구원을 믿어야 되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들 고난의 시간에요, 예수님과 같이 불평하지 않고 원망하지 않고 하나님의 구원을 바라보고 이러한 이런 고난의 시간을 가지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이렇게 바랍니다. 어, 오후 세 시에 예수님께서는 운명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운명을 하시자 성소의 휘장이 위에서부터 아래가로 쫙 찢어지게 되었습니다. 어, 성소의 그 휘장은요, 사람이 잡아당겨서 찢어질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어, 말이요, 양쪽에서 잡아당겨도 찢어지지 않는 것이 성소의 휘장입니다. 그런데 이런 휘장이요, 위에서부터 아래로 찢어졌다라는 것입니다. 누가 찢었습니까? 사람이 찢은 것이 아니죠. 하나님께서 찢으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의 그런 십자가의 피를 보고 성소의 휘장을 찢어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우리와의 그런 관계를 열어주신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있는 길이 열리게 된 것입니다. 구약에서 이 휘장을 건너서 지성소에 들어가는 것, 일 년에 한 번 대제사장만 들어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 대제사장도요, 그 옷에 방울을 달아두고요, 다리에 끈을 묶고 들어갑니다. 대제사장일지라도요, 죄가 있으면 지성소에 들어가면 죽을 수가 있기 때문이죠. 방울 소리가 안 나면요, 밖에서 죽은 줄 알고 끈을 잡아당겨서 대제사장의 시신을 밖으로 끌어 이렇게 냅니다. 휘장을 통과해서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는 것, 쉬운 일이 아니고요, 아무도 나아갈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휘장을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피를 보시고 찢어 주신 것이지요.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믿는다면 이제 하나님 앞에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를 가지고 우리가 담대하게 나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어, 예수님께서 또 죽으시자 큰 지진이 일어나고 어, 무덤이 열리고 죽었던 자들이 살아나는 이런 일이 일어났습니다. 예수님의 속죄의 피로 은혜로 말미암아 죄의 권세가 무너지게 된 것입니다. 죽음의 권세가 무너지게 된 것이에요. 그래서요, 죽었던 자들이 다시 살아나는 이러한 일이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천국의 시작이 일부가 시작이 된 것이죠. 예수님께서 이제 재림하시면요, 어, 그때는 우리 모든 사람들이 다 무덤에서 어, 살아나게 됩니다. 육, 완전한 육체의 부활로 살아나게 되는 것이죠. 더 이상 죄의 권세가 우리를 지배하지 못하고요, 죽음의 권세가 우리를 지배하지 못하게 됩니다. 예수님을 믿는 자는요, 영원한 천국에서 영원한 생명을 누리면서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그런 십자가의 죽음 사건 이후에 지진이 나고 바위가 터지고 죽었던 자들이 무덤이, 무덤에서 살아나오고 이런 역사를 이방인 백부장이 이렇게 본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는 고백하기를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다 라고 이렇게 고백을 하게 됩니다. 아, 이러한 것은요, 예수님의 그런 속죄의 은혜가 유대인에게만 있는 것이 아니라 온 이방 사람에게도 전파된다는 것을 말하여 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날 이방인인 저와 여러분들도 예수님을 믿고 속죄함의 은혜를 이렇게 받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의 대속의 그런 사건, 이러한 사건이요, 오늘날도 저와 여러분들을 통해서 여러분의 가족들, 또 안 믿는 이웃들, 친구들에게 전해지는 귀한 은혜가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고난 받으심으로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신 예수님의 은혜를 우리가 기억하고 감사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죄에서 구원시켜 주시기 위해서 십자가의 고난을 예수님께서 대신 받아주심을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방인인 저와 우리 성도님들에게도 예수님의 속죄의 은혜를 주셨음을 감사드립니다. 이러한 은혜를 저와 우리 성도님들을 통하여서 더욱더 이 주위 사람들에게 땅끝까지 전해지는 예수님의 복음이 전해지는 귀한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